큰 방과 같은 동일한 집이고요. 작은 방 같은 경우에 확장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굉장히 겨울철에 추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부분도 추가로 단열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기존 샤시벽 철거 진행했고요. 깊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빈 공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모두 다 철거하고 아이소핑크 그리고 오씨씨 경질 우레탄 보드 삼십일 티로 마감이 된 현장입니다. 시공 현장을 보면 창가 쪽 양쪽 벽으로 해서 지금 날개 시공을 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시공이 뭐냐면 냉기가 외벽 부분이 딱 창가 쪽 벽이니까 여기까지만 전달해야지 하고 전달되는 게 아닙니다. 접합부인 이 양쪽 벽에도 냉기가 어느 정도 영하 십 도, 영하 이십 도에 따라서 냉기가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완벽하게 잡을 수 있게 날개 시공을 진행했고요. 이렇게 양쪽 부분이 조금 턱이 지더라도 이 부분을 단열 시공으로 해서 필수적인 사항이라 기존에서부터 이렇게 외기 전달되는 부분을 필수적으로 다 막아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양쪽 날개까지 시공을 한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